오늘은 본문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한번 따라 하실까요? 하나님께 더 가까이, 하나님께로 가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존 로빈슨이라는 신학자가 신에게 솔직히라는 책을 저술했습니다. 그 책에 보면 하나님을 정직하게 이해하고 우리 모두 하나님께 솔직해 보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정직하게 이해하고 그 하나님 앞에 정직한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가장 기본적인 도리입니다. 그것이 바른 신앙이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은총을 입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솔직하자. 하나님 앞에서 솔직한 삶을 살아가자. 오늘 본문에 보면 시편 기자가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하늘에서나 땅에서나 내가 사모할 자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라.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된 것, 그것이 복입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은 삶에 무엇이 복이라고 여겨지십니까? 무엇이 복이라며 여러분은 고백하며 살고 있습니까? 어떤 이는 말할 겁니다. 내 평생에 당신을 만난 것이 제일 복이다. 그 소리를 듣는 상대는 참 행복할 겁니다. 자식이 부모를 향해서 아버지, 어머니, 내가 아버지와 어머니가 나의 아버지와 어머니가 된 것이 복입니다. 그 소리를 들을 때 부모의 마음은 흐뭇할 겁니다. 그러나 그것보다도 더 근본적인 복이 무엇일까요?
오늘 시편 기자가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입니다. 이것이, 이 신앙이, 이 고백이 오늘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여러분의 신앙이 되시고 여러분의 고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가까이 하려면 우리가 우선적으로 해야 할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 첫째로는 먼저 깊이 하나님을 바르게 아는 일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을 바르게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깊이 알아야 힘이 생깁니다. 친구 사이를 가깝게 하려면 상대방을 깊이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의 마음을 내가 깊이 알고, 상대방의 개성, 상대방의 취미, 상대방의 장점이 무엇인가를 내가 알고 칭찬해주고, 그리고 상대방을 격려해주면 아주 가까운 친구가 될 수 있습니다. 상대를 모르고는 친구가 될 수도 없고 가까워질 수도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잘 모르면 하나님을 깊이 이해할 수도 없고 하나님을 신뢰할 수도 없습니다. 사람이 왜 교만해집니까? 왜 오만해집니까? 하나님을 모르니 자기 자신에 대해서도 무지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알아야, 하나님을 깨달아야, 하나님을 깊이 경험해야 내 자신이 어떤 존재인가를 우리는 깨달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모르니, 하나님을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지 못하니 사람이 교만해집니다. 오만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칼빈은 기독교 강요에서 나 자신에 대한 지식이 없이는 하나님을 알 수가 없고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없이는 나 자신을 알 수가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의 의미가 뭡니까? 내가 하나님을 알게 될 때에, 하나님을 알 때 비로소 나의 본성을 알게 되고 나의 존재와 나의 값을 깨닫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모르면 결국에 자기 자신을 알지 못하게 된다는 겁니다. 반대로 하나님을 알면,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면 그때 인간의 본질이 뭔가, 인간의 속성이 뭔가, 인간의 값이 얼마나 되는가를 우리가 깨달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왜 오해가 생깁니까? 상대방을 모르기 때문에 오해가 생기는 겁니다. 오해, 잘못 이해했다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때로는 하나님을 원망할 때가 있습니다. 왜 하나님을 원망합니까? 이유는 하나님을 잘 모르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알면 하나님을 오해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깊이 깨닫지 못하니, 하나님을 깊이 알지 못하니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게 되고 불평을 하게 되는 겁니다. 모르니까 원망할 수밖에 없는 거지요. 어떤 사람이 효자가 되고 어떤 사람이 불효자입니까? 누가 효자가 되고 누가 불효자가 될까요? 부모를 이해하면 효자가 됩니다. 부모를 알면 효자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부모를 알지 못하니, 부모를 이해하지 못하니 불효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칼빈은 하나님을 원망할 마음이 생기거든 하나님의 섭리를 좀 더 기다려 보라고 말합니다. 내 마음에, 내 뜻에, 내 계획에 맞지 않는 원망의 마음이 들 때에 우리는 좀 더 기다려보라.
하나님의 섭리를 기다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깊이, 하나님을 바르게 아는 것이 우리 신앙인들에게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하기 위하여 우리는 더욱 하나님을 알아가는 일에 힘쓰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려면 자주 왕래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기 위해서는 자주 자주 하나님을 찾아야 됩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그런 표현을 하지요. 저 사람은 나와 가까운 친구입니다. 저 사람은 내 친구입니다. 친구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여러분에게 물어볼까요? 누가 친구입니까? 누가 가까운 친구입니까? 자주 만나니까 친한 친구가 되는 겁니다. 자주 만나야 됩니다. 친한 친구라 하면서 자주 만나지 않으면 관계는 서먹서먹해집니다. 친하다면 자주 만나야 됩니다. 자주 만남을 통하여 우리는 친하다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워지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자주 찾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을 자주 찾아야 되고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자주 자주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한 달에 한 번쯤 예배 드리는 것으로 하나님과 친하거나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가 없습니다. 한 달에 한 번 겨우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사람과 매일매일 하나님을 찾으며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말씀을 받는 사람과 똑같을 수가 없다라는 말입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과 가까워지기 위하여, 하나님을 만나기 위하여 짐을 싸들고 산으로 올라갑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과 좀 더 가까운 삶을 살기 위하여 금식하면서 하나님을 찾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자주 하나님과 왕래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수가 있고 하나님과 가까운 삶을 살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자주 찾고 있습니까? 하나님과 왕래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일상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을 찾으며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면서 살아가고 있으신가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찾는 삶, 항상 하나님과 왕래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세 번째로는 하나님과 가까워지려면 하나님과 많은 대화를 해야 됩니다. 하나님과의 대화의 시간이 많아야 됩니다. 사람이 가까워지려면 자주 만나야 되고, 자주 만나서 서로 간의 대화를 많이 합니다. 내 속마음까지, 내 상황까지, 내 계획까지 상대방에게 서로 대화를 하며 의논을 나눕니다. 그러면서 상대방과 가까워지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더욱 가깝게 만드는 대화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가까워지기 위하여 기도로 하나님과 늘 대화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의 대화가 많아야 돼요.
100% 다 그런 것은 아닙니다만은 자녀들 가운데 남자들은 사소한 일까지 부모님과 대화를 하지 않는 것 같아요. 보통 그런 이야기 하지요. 아들들은 멀리 떨어져 있다가 부모에게 전화합니다. 뭐 필요하면 전화한다 합니까? 돈 필요하면 전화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딸들은 좀 다른 것 같아요. 오늘 점심은 뭐 먹었으며, 오늘 하루 일정은 이러이러했으며, 오늘 일하는 가운데 이렇게 어려움이 있었고 즐거운 일이 있었다고 사소한 일들까지 서로 엄마와 대화를 나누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더 가까워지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워지기 위해서도 대화를 많이 해야 됩니다. 그 대화가 뭐라고요? 기도라는 겁니다. 기도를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마틴 루터는 매일 새벽마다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만일 하루라도 새벽에 기도하지 않으면 그날은 사탄이 이기는 날이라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바빠도 기도하는 그 시간만은 빼앗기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마틴 루터가 아주 유명한 말을 했지요. 바쁠수록 더 많이 기도해라. 한번 따라 하실까요? 바쁠수록 더 많이 기도하라. 왜 그렇습니까? 바쁜데 기도할 시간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바쁠수록 기도를 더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 바쁠수록 사람은 더 많이 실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바쁠수록 더 많이 실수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럴 때일수록 더 하나님을 찾아야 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무엇보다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정상화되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소원하고 서먹서먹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꺼림칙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나옴이 기뻐야 됩니다. 즐거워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이 행복해야 됩니다.
평소 하나님과 자주 대화하고 자주 왕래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정상화된다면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 이 시간에 이 세상의 마지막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할 것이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까이 하기 위하여 늘 기도로서 하나님과 대화하며 살아가는 거룩한 신앙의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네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기 위해서는 생사고락을 같이 해야 됩니다. 생사고락을 같이 한다, 이 말의 의미는 동고동락한다, 바로 그런 뜻입니다. 내가 주 안에 살고 주님이 내 안에 와 계시는 삶, 바로 주님과 동행하는 삶입니다. 요한복음 15장의 말씀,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뭐하리라? 이루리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하는 내용을 언제 이루어 주신다고 말씀하느냐? 너희가 어디에? 내 안에, 내가 하나님 안에 거할 때에, 내가 주 안에 거하고 주님이 내 안에 거하실 때, 이때가 주님과 내가 동거동락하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내 안에 거하시고 내가 주님 안에 거하는 삶, 그것이 바로 가장 영적으로 조화를 이루는 삶입니다. 내가 하나님 안에, 하나님께서 내 안에 거하시는 삶, 그때가 사람이 가장 강할 때이고 그때가 가장 행복할 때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여러분, 행복이 뭡니까? 내 안에 그가 들어와 있을 때에 우리는 가장 행복합니다. 내가 주 안에 있고 주께서 내 안에 계실 때에 그때가 신앙인에게 있어서 가장 능력이 있고 힘이 있을 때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내 안에 계실 때, 그때가 세상에 두려울 것이 없는 때입니다. 그때가 바로 세상에 부러울 것이 없는 때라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내가 주님 안에 있고 주님이 내 안에 거하실 그때가 사람이 가장 강할 때입니다. 가장 담대할 수 있는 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거하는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과 함께 동고동락하며 살아간다면 생각이 바뀝니다. 사람이 생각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면 습관이 바뀌고, 습관이 바뀌면 성격이 바뀌고, 성격이 바뀌면 그 사람의 운명이, 그 사람의 미래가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이 들어가는 곳에는 언제나 바뀜의 역사, 변화의 역사, 새로운 질서가 형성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음을 가까이 해야 되고, 복음을 들어야 되고, 이 복음을 실천하며 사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왜요? 복음을 내 안에 받아들이면, 복음이 내 안에 들어와서 역사하시면, 여러분, 복음은 생명입니다. 생명은 살아서 움직입니다. 그래서 이 복음이 내 안에 들어오면 언제든지 나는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복음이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새로워지고 바뀜의 역사가 일어나고 생활이 변화되어진다라는 겁니다. 여러분의 중심에, 여러분의 마음에 생명력 있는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이 복음을 영접해서 복음이 이끌어 가시는 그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가까워지기 위하여 힘쓰는 자가 되십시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알기 위하여 노력해야 되고, 자주자주 하나님 앞에 나와야 되고, 기도로서 끊임없이 하나님과 대화를 해야 되고, 항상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기본적인 삶입니다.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고 그 하나님을 전파하리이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고 그 하나님을 전파하리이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이 말씀이 여러분의 신앙 고백이 되시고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을 향한 신앙의 고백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무더운 여름 8월 한 달 동안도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과 대화 나눔으로써 영육간에 힘을 얻고 생명력을 얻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과 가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